안녕하세요. 사과 따는 초보용달입니다. 오늘은 토요일인데요. 오늘 제가 여기 지금 농장에 잠깐 왔다가 창고 환기도 좀 하고, 좋은 자전거 이거 스마트 처리했기 때문에 환기를 한 달 정도 시켜야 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한, 하루에 한 시간씩 여기 환기, 좋은 자전거 하루에 한 시간씩 개방할 거 돼갖고 환기를 시켜놓고, 지금 일산 갔다가 인천 갔다가 부천 갔다가 저기 하남으로 이렇게 넘어갈 건데요. 어, 여기 지금 작업장에 어저께 사과 선별해서 경매장 내일 갈 건데 이렇게 미리 작업을 해놨습니다. 그래서 지금 출발할 겁니다. 지금 막 출발했습니다. 아, 일산까지 제일 첫 번째 목표는 일산인데, 일산까지 어, 티맵 기준에서 백구십 킬로미터, 어, 세 시간 소요인데 아마 네 시간 이상 걸리지 않을까 싶네요. 가면서 충전도 해야 되고 하니까 점심은 간단하게 먹었는데, 어, 그렇게 걸릴 것 같습니다. 오늘 어, 아까 콜을 좀 봤어요. 콜을 봤더니 아침부터 콜을 봤는데 토요일이고 해서 평일날은 간간히 이쪽 청량 쪽에서 물건이 뜨는 게 있더라고요. 제가 몇 번 봤어요. 근데 그때는 뭐 일할 때라 뭐 잡을 수도 있는 문제가 아니고, 근데 오늘은 콜이 없네요. 없어서 콜이 있다고 해도 실을 공간은 많지 않아요. 지금 사과즙이 어, 며칠 전에 사과즙을 짰거든요. 부사로 사과즙을 짰는데 당도가 꽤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거를 저번에 한번 사과즙을 어, 감홍하고 홍로하고 이제 가을사과 사과즙을 짜서 제가 한번 판매를 한 적이 있잖아요. 저희가 인터넷 판매 택배비 포함해서 이만 오천 원씩 동생이 팔고 있는데, 어, 방문하시면은 이만 원씩 드리고 하는 그 물건이 있어요. 근데 저는 좀 원가로 만 오천 원씩 한번 가가호 배송을 해서 어, 구월달, 구월인가 시월달 그 정도쯤에, 구월달인가 그럴 거야 아마. 그때 배송을 했는데 어, 당도도 좋고 해서 몇몇 분이 더 찾더라고요. 그래갖고 요번에 또 영상을 올릴까 하다가 그분들 세 명 한 곳에서는 선물용으로 쓴다고 어, 제 소속 기사 마당새 로직스에서 어, 육십육 개 주문을 해서 그거도 해결해야 되고, 또 아는 형님 또 한 열 개에서 스무 개 정도 할 것 같고, 그리고 한 분이 또 한 삼, 사십 개 하시는 것 같아서 세 분한테만 드리면 백십이 개라 끝날 것 같아서 어, 영상으로 올렸다가 괜히 저기 못 갖다 드리면 욕먹을 것 같아서 그냥 영상 안 올리고 아마 한 이, 삼 주 뒤에 어, 명절 전에 임박해서 또 선물용으로 어, 김이나 뭐, 뭐 비누 세트 이제 그런 거 돌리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. 가까운 분들한테. 그거보다는 이게 더 낫지 않을까 싶어서 한번 제가 어, 또 원가 저렴하게 판매를 하려고 합니다. 근데 개수는 모르겠어요. 백 개가 될지 이백 개가 될지. 그런데 이백 개는 넘지 않을 것 같고, 한 번 더 즙을 내릴 게 지금 냉장고에 보관이 돼 있어요. 그래서 손질해서 한번 또 업체에다가 맡겨야 되는데, 어, 그 업체가 <clears throat> 식품위생청 뭐 해썹 인증이라고 뭐 인증된 업체고, 어, 시설 업체 깨끗하고 또 가공도 깔끔하게 해서 그쪽에 저희들이 맡겨갖고 즙을 내서, 어, 삼백육십오 일 저희들이 이제 판매를 하고 있거든요. 제가 판매하는 건 아닌데 동생이 그 네이버 카페 홈페이지에다 올려놓으면 꾸준히 드시는 분은 드시더라고요. 그래서 하루에 뭐 많이 나갈 땐 세 개에서 다섯 개, 또 안 나갈 때 한두 개씩 이렇게 꾸준히 나가니까 일 년에는 한 오륙백 개 정도는 파는 것 같아요. 인터넷으로. 뭐 삼백 일만 잡아도 하루에 두 개만 해도 오륙백 개 되, 되겠죠. 그 정도는 파는 것 같은데, 올해는, 어, 고온 현상으로 인해서 열과가 많이 발생됐어요. 사과에 열과가 많이 발생돼서, 그래서 더 즙 짧게, 착즙 짧게 더 많이 발생이 된, 되어서 지금 약간 오반데, 그래서 제가 그냥 원가로 제 구독자님들한테 저번에 한번 했고 요번에도 한번 원가로 달라 그래서, 어, 한 서너 분한테 드리고, 또 다음에 한 번만 더 하면 그렇게 밀리는 게 없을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그렇게, 어, 즙을 내서 지금 올라가고 있습니다. 근데 올라가는 김에 제가 일산 쪽에 그 구제의료 파는 곳이 있어요. 창고식으로 돼서 열 몇 군데가 넘는 것 같죠. 저번에도 한번 가서 아이쇼핑도 하고 몇 개 샀는데 가끔 가다가 어, 뭐 득템할 수도 있는 기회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겨울에 어, 가온에서 이제 겨울 전정을 해야 되거든요. 가지치기 같은 거 하려면 평수가 꽤 돼서 한 이, 이 주, 삼 주 정도 해야 돼요. 그리고 부산은 사람을 전정 전문 전직, 전직군들 한 여섯 명, 일곱 명이서 그 한 일주일 해야 되고, 저 위에 홍로나 이제 사 년생, 오 년생 이게 어린 나무들이 있어요. 그거는 동생하고 둘이서 슬슬 해도 한 일, 이 주면 끝날 것 같아서, 그러니까 인건비를 최대한 아낄 겸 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우리가 하고, 전직군들은 시킬 거 전직분들이 해야 되고 해서, 좋은 옷을 입고 겨, 여름 옷들은 뭐 그냥 티 같은 거 아무거나 막 입고 일해도 되는데, 겨울은 이게 두툼한 잠바를 입고 일을 해야 되는데, 어, 외출복 입고 일 하면은 가지에 걸리면은 옷도 찢어지고 빨리빨리 상하니까 그냥 싼 거 일, 이만 원이면은 잠바 두툼한 거 좋은 거 하나씩 사니까. 근데 그것도 잘 사면 고어텍스 뭐 메이커 있는 거 한 벌에 삼, 사십만 원짜리도 일, 이만 원에 살 수 있더라고요. 그래서 남이 입-, 입어도 뭐 세탁 깨끗이 다시 해서 저는 다시 입거든요. 한번 사봤어요. 한번 사봤는데 괜-, 가성비가 괜찮더라고요. 그래갖고 한 십만 원치만 사면 겨울에 필요한 거 뭐 바지 두툼한 손바지나 윗도리 이제 잠바 몇 벌 이렇게 해서 사서 내려올 수 있을 것 같아서 겸사겸사, 어, 오늘 올라가는 김에 그렇게 그렇게 들렸다가 내려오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제일 먼저 일산 갔다가 부천의 형님 거기하고 마당새 거기 들렸다가, 어, 하남 쪽에 또 한 분 또 만났다가 그렇게 올 건데요. 혹시 뭐 영상은 지금 가면서 바로 업로드를 할 거예요. 영상 보시고 혹시 뭐 먹을 거 한두 개 집 필요하신 분 있으면 동선이 맞다 그러면, 어, 전화 오시면 제가, 어, 갖다 드릴 수 있으면 갖다 드리고, 동선이 정 안 맞으면은 <laughs> 못 갈 수도 있다는 거, 어, 나중에 한번 또 기회를 만들어서 한 이, 삼 주 뒤에 기회를 만들어서 그때, 어, 좀 저렴하게, 요번 게 맛있더라고요. 부사로만 짜니까 훨씬 맛있더라고요. 먼저 거보다. 먼저 거도 당도 괜찮다고 다들 하셨는데 이번 게 더 좋으니까 그렇게 해서 어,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내려올 때는 오늘 저녁에 내려올지 하루 자고 찜질방에서 하루 자고 내일 물건, 내일 상차 물건이 있으면 어, 콜 보고 내일 상차 물건 잡아서 내려올지 아니면 저녁 때 야상을 잡아서 내려올지, 하여튼 내려올 때는 콜 하나 꼭 잡아서 내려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. 항상 안전운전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
Fall in love. Just sit back and watch me work, work, work at it.